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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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뻤어요.
친구들이랑 되게 많이 놀았던 것 같아요.
십 대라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아쉬움이 좀 남는 한 해인 것 같아요.
올해는 제가 연극 공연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하고 뭔가 그것만 딱 보고 달려왔던 것 같아요.
아쉬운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근데 또 내년에 잘 될 수도 있겠다는 희망을 본 한 해이기도 한 것 같아요.
공부로 시작해서 공부로 끝났던 것 같아요. 뭐 대학원 공부, 자격증 시험, 뭐 졸업 시험.
일만 하다가 정신없이 지나간 것 같아요.
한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훅 지나간 것 같아서
연초부터 너무 많은 일이 들어와서 정말 잊을 수 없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
음, 하는 일이 좀 많아져서요. 보람 있는 한 해였어요.
아빠랑 키카페 갔을 때가 기억나.
엄마가 노트북이랑 핸드폰을 사줬을 때 너무 좋았어요.
한 달 동안 필리핀으로 해외 연수를 다녀오게 됐는데 그 시간들이 너무 소중하고 행복했습니다.
저는 친구들과 바다에 놀러 갔을 때인 것 같은데요. 어, 날씨도 그때 딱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가장 행복한 순간으로 남았어요.
광주로 여행을 다녀왔었는데 그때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다 같이 모여서 밤에 별 보던 순간이 가장 행복했어요.
제가 좀 머릿결이 많이 상해가지고 되게 좀 우울했거든요. 그래서 항상 묻고 다녔는데 그런 저를 보면서 동생이 좀 짠했나 봐요. 그래서 이렇게 미용실을 알아보면서 제가 지금 머릿결이 이렇게 좋아졌습니다. 괜찮나요?
제가 이 전국을 다니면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제 교육을 들었던 학생들이 저를 기억해주고 저한테 감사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그럴 때마다 보람을 느끼고 행복도 느끼는 것 같습니다.
지드래곤과 함께했던 에이펙 홍보 영상 촬영이 가장 기억에 남고 행복했습니다.
건강 때문에 휴직했던 아들이 복직했을 때가 가장 행복했어요.
사람들이 저를 좋아해서 제주도에 갔는데 거기에서 조개도 먹고 푹 자고 키카페에서 논 거예요.
수학시험 백 점 맞은 거요.
어, 제가 꿈이 배우인데 잠시 동안 이제 촬영 스태프로 일을 나갔었는데 그때 정말 정신이 없었어서 가장 기억에 남지 않나 싶어요.
제가 대학교 첫 공연을 준비할 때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. 지인들을 공연에 초대해서 커튼콜을 할 때 그동안 받았던 스트레스가 그냥 확 다 날아가더라고요. <laughs>
어, 솔직히 지금 딱 생각나는 건 브라운 아이드 소울 콘서트 그 티켓팅 성공한 거예요.
아, 제가 청소년 상담사 삼 급 시험을 봤는데요. 그때 가장 기억에 남아요. 왜냐하면 제가 떨어질 줄 알았는데 고작 일 점 차이로 합격했거든요.
아, 올해 초에 저희 어머니께서 많이 아프셨거든요. 그땐 제가 진짜 걱정이 많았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지금은 쾌차하셨습니다.
아, 정말 <laughs> 기억하고 싶지 않은 사건이었는데 제가 외출하면서 핸드폰을 잃어버리게 됐어요. 신분증, 그다음에 카드 네 개, 그걸 모두 다 분실을 해버렸어요.
고속도로를 달리다가 사고가 났는데 차는 정말 많이 망가졌는데 저는 다치지 않았던 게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
체력을 키우기 위해 복싱을 시작한 것이 가장 기억에 남네요. 복싱 어렵지 않아요. 늦지 않았어요. 시작하세요. <laughs>
없어요.
혼자 놀다가 커터칼에 손가락을 베어서 새벽에 응급실에 갔거든요. 엄마 말 안 들은 걸 후회해요.
영어가 됐든 해외여행이 됐든 좀 빨리 도전해볼 걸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인간관계에서 조금 소홀했던 게 후회되는 것 같아요.
더 일찍 새로운 일에 도전하지 못한 것, 그 도전을 방해하는 일이 되게 많다고 생각했었는데 되돌아보니 그게 다 핑계였던 것 같아요.
후회되는 일은 너무 많은데 <laughs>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직업 상담사 자격증을 못 딴 거.
후회 아니요, 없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그 지난 일을 후회한다기보다 더 미래를 생각하고 직진으로 갑니다.
제가 고일인 딸이 있어요. 다정하게 딸한테 대하지 못한 게 지금 너무 후회스러워요.
올 한 해 바쁘다는 핑계로 가족과 자주 함께 하지 못한 것이 후회스럽습니다.
고마운 사람들과 밥을 자주 먹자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실행하지 못했어요. 시간이 나지 않았고 핑계죠 뭐 <laughs> 사실은.
할머니 집처럼 저희 집도 계단 있는 집으로 바꾸고 싶어요. 계단으로 바꿔, 엄마. 그럼 우리 아빠 토끼가 화나.
일단은 제가 원하는 중학교로 배정이 됐으면 좋겠고요. 친구도 많이 사귀고 또 공부 잘하기?
제가 이제 이십 대가 되는데 운전면허를 빨리 도전해보고 싶고 음, 갓생도 좀 살아보고 싶습니다.
저는 반려동물 미용 쪽에도 도전하고 싶어요.
일을 더 많이 하고 싶어요. 좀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최대한 많이 잡고 싶어요. 그리고 이건 목표이자 소망 같은 건데 넷플릭스 예능 프로그램 출연하기. 연락 좀 주세요. 제발. 제발.
첫 번째는 상담사로 취직하기. 두 번째는 제 이상형과 결혼하기. 연락 주세요.
건강과 회복에 전념하고 좋은 이성도 <laughs> 만나고 싶습니다.
음, 우리 사춘기 우리 딸한테 못했던 그 후회되는 부분을 정말 최대한 많이 해주고 싶거든요.
바쁘다는 핑계로 몇 년 동안 아내와 함께 여행하지 못했는데 내년에는 남미에서 한 달 살이 여행을 꼭 가고 싶습니다.
아, 체력을 키우고 싶고 피아노도 배우고 싶어요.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일을 재밌게 하고 싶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